싱가포르에서 열린 제22차 아시아 안보회의가 사흘간의 일정을 모두 마무리했습니다. 회의에선 미국 국방장관이 중국 위협을 강조하며 아시아 동맹국들의 국방비 증액을 요구한 가운데 우리 정부는 주한미군의 현 수준 유지를 요청했습니다. 안재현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30일부터 사흘간 싱가포르에서 열린 아시아 안보회의.
But it's not just me.
회의에서 피트 헤그세스 미국 국방장관은 아시아 동맹국들이 국방비를 증액할 것을 공개적으로 요구했습니다.
America is proud to be back in the Indo-Pacific, and we're here. So it doesn't make sense for countries in Europe to do that while key allies in Asia spend less on defense in the face of an even more formidable threat, not to mention North Korea.
그러면서 중국 시진핑 주석이 타이완 침공 준비를 지시했다며 중국의 위협이 즉각적이고 실질적이라고 경고했습니다.
Secretary, balancing alliances inside the
특히 나토 기준으로 국방비를 언급하며 GDP 대비 5% 수준 증액이 필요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With the first question, I guess I would just take issue with the premise of the question. Every single day inside the Pentagon,
미국이 아시아 동맹국을 향해 국방비 기준을 제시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회의에 참석한 우리 정부는 주한미군 감축 가능성에 대한 우려를 전달했습니다. 조창래 국방부 국방정책실장은 미 의회 대표단을 만나 주한미군 28,500여 명의 현 수준 유지 필요성을 재강조했습니다. 조 실장은 한미연합방위태세는 대북 억제력의 핵심이라며 미 의회가 주한미군에 대한 초당적 지지를 지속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또한 조선과 방산 그리고 AI 등 미래 협력을 위한 입법 지원과 국방상호 조달협정 체결 등 제도 개선도 함께 논의했습니다. 이에 미 의회 대표단은 의회 차원의 지지를 약속하며 불법적인 러북 협력에 대한 우려와 한미가 국제사회와 함께 대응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KFN 뉴스 안지현입니다.